물리치료나 도수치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잘못된 자세 교정, 생활습관 교정에 의미가 있고요. 이제 먹는 약이나 신경차단술은 조절해주는 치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라에서 근무 중인 박준석입니다. 디스크는 척추뼈와 뼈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해주는 그러한 구조입니다. 보통 이제 디스크가 탈출하는 이유는 잘못된 자세, 그리고 과격한 척추의 사용 등으로 인해서 척추를 둘러싸고 있는 막이 찢어지면서 디스크의 중심부에 있는 수핵이 탈출하면서 생기는 게 디스크 탈출증, 우리가 보통 흔히 말하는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스크도 역시나 이제 발생하게 되면은 신경 주변이나 디스크 주변에 염증이 생깁니다. 이러한 염증들을 조절하기 위해서 보통 먹는 약, 물리치료, 도수치료, 그리고 신경차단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저는 보통 이제 주사부터 하기보다는 먹는 약을 우선적으로 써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먹는 약은 사실 비용도 적게 들고 시행하기도 쉬운 그런 치료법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보통 먹는 약을 1주에서 길게는 2주 정도 써봤으나 효과가 전혀 없다거나 물리치료나 도수치료를 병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낫지 않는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신경차단술을 권하는 편입니다. 꼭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다리에 힘이 떨어진다거나 평소에 나는 병뚜껑을 잘 땄는데 최근 들어서 손에 힘이 없어서 그런지 병뚜껑이 잘 안 따진다거나 아니면 걸어 다닐 때 나는 느끼지 못하지만 주변 사람들이 어그적거리면서 걷는다. 왜 그렇게 뒤뚱거리면서 걷느냐, 다리를 왜 그렇게 절고 있느냐, 이런 말을 듣게 되신다면은 이게 척추 쪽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신경 차단술이나 도수치료, 먹는 약 같은 비수술적인 치료를 고집하시기보다는 큰 병원에 방문하셔서 MRI 검사를 통해서 정말로 내 척추와 신경에 큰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빨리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신경이라는 조직은 피부나 근육과는 다릅니다. 신경이라는 조직은 재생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심각한 상태를 계속 방치하게 되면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꼭 병원에 방문해 주시고 역시나 신경 쪽에, 디스크 쪽에 심각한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면 주사 치료나 비수술적인 치료를 권하지 않고 좀 더 큰 병원에 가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예방법을 설명드리기 앞서서 척추 디스크의 원인은 무엇인가 라고 이제 크게 나눠본다면 이제 노화와 과사용, 오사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노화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사람의 힘으로 막을 수가 없는 부분이다 보니 일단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과사용이나 오사용 같은 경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린다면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너무 오래 서 있거나 너무 같은 자세가 장시간 유지되는 그러한 일상생활의 버릇들이 척추의 디스크의 나쁜 변화를 촉진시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스트레칭을 좀 해주신다거나 좀 일어나셔서 여기저기 뭐 짧은 거리라도 돌아다니신다거나 하시게 되면은 같은 자세가 유지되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뭐 진료실에서 진료를 보다 보면 척추에 좋은 운동이란 뭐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 보통 걷기와 수영 같은 운동들이 이제 척추 질환에 이제 무난하게 이제 하실 수 있는 운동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것도 항상 이제 통용되지 않는 것이 사람마다 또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걷기 운동을 하니 허리가 더 아파지더라, 수영을 하니 몸이 더 아파지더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람마다 척추의 디스크나 신경의 손상 정도, 염증의 정도가 다 다르다 보니 남들이 좋다는 운동도 나에게는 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뭐 요즘 유튜브나 뭐 인터넷에 허리에 좋은 스트레칭, 목에 좋은 스트레칭, 뭐 여러 가지 자료가 많이들 있습니다. 물론 따라 해보시는 거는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따라 해봤을 때 몸에 좀 더 안 좋은 영향이 나타난다면 그 스트레칭은 나에게 맞지 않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그런 경우에는 의료진과 상담을 하시길 권합니다. 척추질환과 척추질환의 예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이제 강조드리는 것이 고정된 자세를 피하라. 좋다는 스트레칭이나 좋다는 운동을 해서 통증이 발생하게 되면 아, 이 고통을 이겨내고 이 통증을 이겨내면 더 좋은 날이 찾아오겠지라고 잘못 판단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 꼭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유라에서 근무 중인 박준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